이수페타시스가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전일 대비 칠천이백 원, 칠 점 일사 퍼센트 급등 마감했습니다. 장중 십만 팔천사백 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다시 경신했습니다. 거래량 백구십사만 육천오십이 주, 거래대금 약 이천사십일억 원이 터졌습니다. 이 상승세를 이끈 주체는 외국인입니다. 최근 외국인 투자자들의 강력한 순매수세가 주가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금일 하루에도 외국인은 약 이십일만 팔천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반면 기관은 소폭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의 매수세 지속 여부가 향후 주가의 핵심 변수입니다. 기술적 분석입니다. 최근 강력한 상승 추세로 연일 신고가를 경신 중입니다. 오늘 칠 퍼센트 넘는 강한 양봉은 추가 상승 기대감을 높입니다. 주요 이동평균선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이 정배열 상태로 강력한 상승 추세가 지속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분봉 차트를 보면 오늘 하루 흐름이 나옵니다. 장 초반 십만 이천구백 원 시작 후 강한 매수세로 견조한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장 막판고가 십만 팔천사백 원을 기록, 십만 팔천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단기 상승 에너지가 매우 강함을 보여줍니다. 가장 중요한 매물대 분석입니다. 최근 백팔십 일간 주요 매물대는 칠만 삼백팔십 원에서 칠만 사천오백육십 원, 그리고 삼만 육천구백사십 원에서 사만 천백이십 원 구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주가 십만 팔천 원은 이 매물대를 아득히 상회하는 신고가 영역입니다. 십만 삼천팔백이십 원에서 십만 팔천 원 사이의 현 가격대 거래량은 과거 매물대보다 현저히 적습니다. 이는 현재 가격 위로 매물 저항이 거의 없다는 의미이며 추가 상승 가능성을 열어두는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이수페타시스가 이토록 열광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핵심은 고다층 엠엘비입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이 고성능 인쇄회로 기판 분야의 글로벌 강자입니다. 이 부품은 바로 에이아이 가속기, 고성능 서버, 그리고 차세대 통신 네트워크 장비에 사용됩니다. 고객사 리스트가 그 위상을 증명합니다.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시스코 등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을 핵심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본사 외 중국, 미국, 그리고 최근 가동한 태국 신공장 등 글로벌 네트워크로 생산 능력을 확대하며 수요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재무 분석을 보면 숫자로 증명됩니다. 첫째, 성장성입니다. 매출액은 이천이십이 년 육천사백이십구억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조 삼백팔십육억 원으로 가파른 성장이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잠시 주춤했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이천이십사 년부터 다시 성장 궤도에 진입, 이천이십오 년 큰 폭의 성장이 기대됩니다. 둘째, 수익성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예상 영업이익률은 십팔 점 삼칠 퍼센트, 순이익률은 십사 점 칠일 퍼센트로 매우 높은 수준의 수익성이 기대됩니다. 셋째, 안정성의 획기적인 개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백사십일 점 이사 퍼센트였던 부채 비율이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기준 육십일 점 육칠 퍼센트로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당좌 비율 역시 팔십사 점 오일 퍼센트에서 백오십일 점 일이 퍼센트로 대폭 상승했습니다.
유보율은 이천이십사 년 말 사백 점 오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칠백구십칠 점 일구 퍼센트로 급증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유상증자를 통한 자본잉여금 증가와 이익잉여금 누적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재무 안정성과 투자 재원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미래 성장 동력은 명확하고 구조적입니다. 첫째, 에이아이 시장 확대입니다. 에이아이 서버 및 가속기 시장의 폭발적 성장에 따라 핵심 부품인 고다층 엠엘비 수요가 급증하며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됩니다. 둘째, 네트워크 고도화입니다. 사백 지, 팔백 지 등 차세대 장비 전환이 가속화되며 고성능 피씨비 수요도 꾸준합니다. 셋째, 생산 능력 확대입니다. 태국 신공장 가동으로 증가하는 수요에 대응하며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것입니다. 에이아이 및 고성능 컴퓨팅 시장의 구조적 성장과 빅테크 파트너십, 기술 경쟁력을 바탕으로 중장기 성장 모멘텀은 유효합니다. 물론 투자 시 고려사항도 있습니다. 높은 valuation 부담입니다. 현재 피이알 약 칠십 배, 예상 피이알 약 오십 배, 피비알 약 십일 점 구 배로 매우 높습니다. 높은 성장 기대감이 반영된 만큼 실적이 기대치를 충족 못할 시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및 네트워크 장비 등 전방 산업 업황에 따라 실적이 영향을 받을 수 있으며 고성능 피씨비 시장의 경쟁 심화 가능성도 주시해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이수페타시스는 에이아이 및 네트워크 시장 성장의 핵심 수혜주로 강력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견조한 매수세, 개선된 재무구조, 신고가 경신 흐름은 긍정적입니다. 기술적으로 신고가 영역이라 저항은 없으나 단기 급등과 높은 valuation에 따른 변동성 확대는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심리적 지지선인 십만 원 또는 최근 상승 과정의 지지 구간을 확인하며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